아휴, 어떻게 해야 돼.
어우. 아, 저 아줌마냐, 성질나 죽겠네. 씨. 그냥 왔어, 그냥, 에?
아줌마, 어, 아줌마가 해주고 있어.
아, 그 이상한 눈으로 보니까, 씨.
어,
아, 그냥 뭐라 할까봐 그냥 와버렸어.
줘봐. 응, 줘봐. 이걸로. 지가 느껴봐야 돼. 근데 뭐 신발까지 저렇게 빠뜨리냐. 좋은 말 해. 아저씨 둘에 아줌마 하나에 좋은 말 해줘서 애를 느끼게 해주면 좋은데 말을 고지 안 들으니 환장하지. 내가 이런 적도 있다 하면서 찍어 놓는 거야 지금. 저러고 울지?
음.
고개 숙이고 우니까 안아주나 봐 아줌마. 지가 느껴야 돼. 예, 좋은 말을 이제 예, 겨울에는 이렇게 빠지는 거 아니야. 그리고 안 떠. 이런 거를 지가 느껴야 되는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으니.
아이, 아줌마 유난스럽네. 아유, 아, 스테이 뭐, 씨. 그렇게 쳐다봐.
쳐다봐서 엄마 아빠랑 왔다고 <laughs> 아마 그럴 거라고 지금 앉아서.
음.
엄마 아빠랑.
어허, 치. 어, 가.
아이고, 웃겨. 그렇게 저렇게 해서 나오네, 그래도.
에이.
내비 때문에.